여러분 안녕하세요. 잃어봐야 소중함을 알게 된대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이거 담당사인데요. 되게 퀄리티가 좋은 니트예요. 가디건이고 컬러는 아이보리 컬러고 보시면 이렇게 반짝이가 이렇게 있고요. 안에 앞에 단추 열리는 거고 단추가 여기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랑 단추가 틀려요. 단추도 되게 고급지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랑 세 번째 단추는 같고요. 이거 되게 부드럽고 따뜻하고 그런 좋은 니트예요. 이거 되게 좀 비싼 니트고 이거 이제 직접 동대문 가서 사시려면 비싼데 요 세일해서 25,000원입니다. 이거 담당사 되게 좋은 니트예요. 되게 좋은 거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60, 기장 58이어서 7788 가능한 거예요. 뒤에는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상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상품은 첫 번째 거랑 같은 건데 그레이 컬러예요. 그레이 컬러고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반짝이 있고 앞에 단추 아까처럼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랑 단추 틀리게 되어 있고 단추가 고급지게 되어 있어요. 담당사여서 되게 고급진 니트예요. 따뜻하고 가볍고 되게 좋아요. 이것도 사이즈 가슴 단면 60, 기장 58이어서 7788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요거 베이지 니트인데요. 이거 베이지 니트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보시면 넥라인에 이런 식으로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소매 끝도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밑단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신경 많이 쓰게 이렇게 끝에 예쁘게 해놨고요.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46, 기장이 62여서 이거는 66 사이즈예요. 66이 되는 거는 당연히 55도 돼요. 55, 66 입으실 수 있고요. 55, 66이 입으시기에 딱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이게 스판이 좋기 때문에 66 반도 가능할 것 같아요. 스판이 좋아서. 요거는 가격 17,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은 요거 폴라 이너인데요. 화이트 컬러고요. 요거 브랜드 제품이에요. 브랜드 제품이어가지고 여기는 함유율이 울이 51% 들었어요. 울이 51% 들어가지고 되게 좋아요. 되게 좋고 이게 브랜드 건데 이게 여기 폴라도 이렇게 갑갑하게 안 돼 있고 좀 널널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가슴 단면 55, 기장 65여서 77 사이즈예요. 77 사이즈고 여기 택가는 택가는 11만 8천원 되어 있는 건데 요거 루디아에서는 18,000원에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브랜드 제품이어서 되게 좀 퀄리티가 많이 좋아요. 요거 4번 상품이었고요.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너무 따뜻한 니트예요. 요거 입으면 되게 예쁜데 이렇게 브라운 컬러고요. 이거 되게 이제 폭신폭신한 니트예요. 요거는 엄청 따뜻하고 가슴 단면 53이고 기장 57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따뜻한 거 추위 많이 타시는 분은 요건 입으면 되게 예뻐요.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브라운 컬러고 되게 따뜻하고 가볍고 그래요. 요거 23,000원입니다. 그리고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이거 5 사이즈 이너거든요. 베이지 이너인데 이거는 브랜드가 되게 좋아요. 브랜드가 여기 제가 그때 왜 아마덴 브랜드 좋다 그랬잖아요. 여기 아마덴 브랜드인데 여기 옷이에요. 여기 거는 옷이 다 너무 좋더라고요. 요거 아마덴 브랜드인데 재면 가슴 단면 40이고 쫙 늘리면은 46 나오고 기장은 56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5 사이즈가 입으면 딱 맞는 거고 요거는 가격 15,000원에 드릴게요. 5 사이즈가 입으면 되게 예쁜 스판이 되게 좋은 그런 베이지 이너예요. 그리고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여기 이거 이제 하늘색 요거 패딩인데요. 이거 오리털이에요. 되게 가벼운 오리털이고요. 너무 예뻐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7이고 기장도 57이에요. 여기 보면 허리 스티칭 조절하는 게 있어요. 여기 조절하는 게 있어가지고 사이즈 작으신 분들은 요거 조여서 입으면 되고, 전 여기 조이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펼쳐가지고 입는 거 좋더라고요. 요거 오리털 패딩 요거는 오리털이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건 세일해서 39,000원이에요. 오리털이고 가벼워요. 그리고 8번은 요거 안에 아이보리 후드 니트인데요. 요거는 모자 내놓고 입기에 딱 괜찮고요. 보시면 요거 안에 거 니트는 화이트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49구 기장 55여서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그냥 요렇게 그냥 평범한 니트예요. 평범한 니트고 그냥 이렇게 후드 달린 거니까 그냥 이렇게 기본으로 입기에 좋은 니트예요. 그냥 기본적인 니트, 그냥 이렇게 모자 내놓기에 딱 좋은 그런 니트니까 요거 세트로 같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안에 요거 아이보리 후드 니트는 요거 가격 세일해가지고 17,000원 드릴게요. 그리고 9번 보여드릴게요. 9번은 9번은 색상이 너무 예쁜 옐로우 컬러 니트예요. 이것도 목이 조이거나 그러지 않고 널널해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이 64예요. 그래서 요거는 77 사이즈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는 독특한 게 밑에 이렇게 단추가 있어요. 단추가 아니라 모양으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밑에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약간 독특하게 돼 있고, 이거는 77, 6677 입으시면 되고, 요건 가격 18,000원입니다. 그리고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요거 밍크사예요. 요거 밍크사인데 화이트하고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여기 너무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서 계속 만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여기 요 주머니는 이거 없어요. 가짜예요. 그러니까 주머니가 없는 거예요. 밑에도 없고 위에도 가짜고. 그냥 이렇게 정장 스타일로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8, 49 정도 나오고요. 기장은 55예요. 그래서 요거는 66 입으면 딱 맞아요. 55, 66 입으시면 맞고 가격은 33,000원입니다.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제가 며칠 전에 요거 그린 컬러 이너를 했는데요. 몇 분 더 주문해 주셨는데 제가 그때 없었거든요. 근데 또 갖고 와가지고 재입고 됐으니까 요거 주문했는데 어떤 거냐면 요거 주문했는데 그때 없어서 못 하신 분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요거 그때 몇 분 하셨는데 없어서 못 드렸거든요. 그래서 요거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그린 컬러 이너는 가슴 단면 51이고 기장 64여서 66 반까지고 18,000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머플러가 목도리가 그린 컬러가 있는데 여기 안에 이렇게 요거는 딱 껴서 넣으면 되고 요건 안에 니트예요. 여기 퍼하고 이렇게 니트 돼서 초록색 너무 예쁜데 요거는 목도리가 가격이 7,000원이에요. 요거는 목도리 12번. 그리고 13번은 보여드릴게요. 13번은 여기다 같이 요거 초록색 골든 기모 바지인데요. 같이 요렇게 초록으로 다 입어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초록색 기모 바지는 저도 이거 잘 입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이거 이렇게 기모가 이렇게 들어가지고요. 따뜻하고 이거는 88까지도 다 좋아요. 이거는 7788. 요거는 이렇게 허리 전체 밴딩이어서 요거는 7788, 88도 다 돼요. 7788 다 돼서 이게 사이즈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허리 이거는 30부터 31, 32, 33, 34까지 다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laughs> 너무 좋은 바지예요. 이거는 20,000원입니다. 요거 13번 초록 바지 20,000원이고요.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좀 전에 여기 그린에다가 이거 아이보리 바지인데요. 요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린에다가 아이보리 바지. 요것도 좀 전에처럼 그거예요. 그 바지인데 같은 건데 이제 색깔이 방금은 그린이고 얘는 아이보리 컬러인데 이것도 사이즈가 7788 좋아요. 7788 좋고 이거 색깔 되게 예뻐요. 요거 되게 예뻐서 겨울에 입기에도 너무 괜찮고요. 또 따뜻해요. 이게 기모가 너무 따뜻하게 돼 있어가지고 따뜻하고 예쁘고 편하고 실용적이고 가격도 20,000원 저렴하고 다 괜찮아요. 그래서 이 바지 돌아가면서 입기 딱 좋아요. 이거 7788 요거 14번 20,000원입니다. 기장은 94예요. 딱 좋아요. 기장도. 그리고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베이지 밍크사예요. 이거 집업으로 돼가지고 지퍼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1이고 기장 58. 이거 66 반까지 가능하고요. 따뜻한 밍크사고요. 가격은 요거는 35,000원입니다. 밍크. 다 밍크로 되어 있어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색상도 베이지 너무 예뻐요. 그리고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이거 그레이 컬러 리본 포인트 니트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 48이고 기장 58, 66 사이즈예요. 요거 보시면 리본을 제가 여기 스카프 붙어 있는데 그냥 제가 이렇게 묶은 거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같이 붙어 있는 거. 요것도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린 컬러고요. 보시면 두껍지 않고 딱 좋아요. 딱 좋고 요거는 가격이 요 16번 요거 18,000원입니다. 그리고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은 여기다 같이 이제 입으면 좋을, 여기다도 좋은 카키 컬러 요거 그 패딩 스커트예요. 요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5 사이즈예요. 주머니 있고 이 뒤에 뒷밴딩이고 이거 카키 컬러 이거는 5가 입으면 돼요. 요거는 5 사이즈 A라인이고 5 사이즈예요. 이거는 기장 78이고요. 요건 20,000원입니다. 5 사이즈 거. 그 다음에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이거 그레이 컬러 니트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 51이어서 이거 77 사이즈예요. 77 입으시면 되고, 요거 그레이 컬러 요거 딱 좋고요. 요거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거고, 이거는 가슴 단면 56이고 기장 51이에요. 요것도 요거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요거를 여기 요거 그레이 컬러 이거 있거든요. 요것도 요렇게 그레이 컬러 요거 목도리를 같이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것도 좀 전에 요 목도리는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넣으면 되거든요. 요 7,000원 목도리. 이거 색깔 여러 가지 있어요. 핑크도 있고 보라도 있고 그다음에 베이지도 있고 그레이 있고 초록 있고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거 주문하시면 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그레이 컬러 니트 요건 19,000원이고, 그 다음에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요거 그레이 스커트예요. 요거는 그레이 스커트인데 요거는 좀 롱이죠. 요렇게. 요건 스커트인데 이거는 이것도 5 사이즈예요. 기장 88이고 좀 전에 그레이랑 요렇게 같이 그레이 톤으로 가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헤링본 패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고급져요. 고급지게 되어 있고, 이거는 어쨌든 55만 입으실 수 있어요. 66도 안 될 것 같아요. 딱 55요. 요거는 스커트, 요거는 기장 88이고 요거는 17,000원입니다. 이게 원단은 니트여가지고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울 소재 그런 식으로 겨울 거여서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이제 아우터인데요. 요거 비카라 아우터예요. 20번은 가슴 단면 58, 기장 60, 94 이렇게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렇게 입으시면 저한테 맞더라고요. 저 이게 77이에요. 저한테 맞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58이고 기장 94. 요건 39,000원입니다. 요거는 비카라 앞에 단추 열리는 거고요. 코트예요. 비카라 밍크사 코트예요. 요거 비카라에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거 20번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요거 깔끔한 스타일, 몸판은 화이트 니트고요. 청 라인은 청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가슴 단면 48, 기장 49, 이거는 5566 사이즈예요. 5566 사이즈고 가격은 요거는 19,000원입니다. 이렇게 청으로 되어 있고요. 예뻐요 되게. 화이트 니트에다가 이렇게 청되어 있어서 19,000원이고요. 22번 보여드릴게요.
22번은 이게 양털 같아요. 이게 원단이 되게 양털 같고 되게 보들보들하고 너무 좋아요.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51이고 기장 62. 이거는 5566 사이즈, 5566이고 가격 세일 10,000원입니다. 요거 이제 5566이 이너 입기 딱 좋아요. 양털 같고 너무 보들보들해요. 그 다음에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날개사예요. 23번 날개사고 아이보리 니트인데 날개사는 되게 입으면 따뜻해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2고 기장은 63이에요. 스판도 좋고요. 보시면 이렇게 날개사여서 되게 따뜻하고 여기다가도 이제 목도리 베이지 같은 거에도 괜찮죠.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는 이렇게 이것도 되게 따뜻한 그런 니트예요. 요거는 세일해서 가격 요거는 15,000원입니다. 세일. 그 다음에 24번 보여드릴게요. 24번은 요거 이제 브랜드 제품인데 여기다가도 이제 여기 요거 브랜드 제품이에요. 브랜드 건데 요거 롱 니트예요. 요렇게 이거 기모에서 따뜻하고요. 이거는 택가가 얘도 되게 비싸요. 택가가 13만 8천원짜리거든요. 요거 울 소재 같은 거예요. 요거 캐시미어 들어있고 요렇게 요거 되게 좋아요. 이게 캐시미어랑 울 들어있는 그런 거. 이거는 가슴 단면이 56이고 기장 73이고 뒤는 조금 더 길어서 81이에요. 요거는 롱티로 입어도 되고요. 롱티로 입어도 되고 작으신 분은 원피스로 입어도 되고 요거 세일 15,000원입니다. 이거는 브랜드 거라서 되게 좋아요. 같이 요렇게 목도리랑 같이 해도 괜찮고요. 그리고 25번 보여드릴게요. 25번은 요거 아이보리 니트예요. 이렇게 아이보리 니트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60, 기장 63, 요거는 7788 사이즈예요. 이제 요렇게 카라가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니트라서 되게 따뜻해요. 따뜻하고 7788 가능하고 요거는 세일해서 10,000원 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수량이 좀 있어서 요거 10,000원 드릴게요. 그 다음에 26번.
이거는 10,000원이면 원가 이하예요. 왜냐면 이게 설날 특집으로 원가 이하로 세일 드려요. 요것도 베이지 컬러. 조금 전에 똑같은 건데 색상만 틀려요. 요것도 세일 10,000원 드릴게요. 요거는 가슴 단면 60, 기장 63. 그럼 제가 사온 거보다 더 저렴해요. 요거는 이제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네, 요거는 겨울 거 빼느라고 <laughs> 26번, 이건 26번이고요. 그 다음에 27번 보여드릴게요. 27번은 이게 베이지 컬러 소나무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소나무 건데요. 소나무 거 베이지 컬러 니트예요. 베이지 니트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62고 기장 70. 요것도 세일 10,000원 드릴게요. 요거는 소나무 거 하나 남았어요. 다 나가고. 요거 7788 사이즈예요. 베이지 컬러 요런 식으로 니트 되어 있어요. 따뜻하고 좋고 소나무는 이거 스판도 좋아요. 그 다음에 28번 보여드릴게요. 28번은 이거 마네킹이 입고 있는 요 파란색 니트인데요. 이거는 원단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떤 분 요거 사가신 분들 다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요렇게 돼 있어요. 핑크도 있었고 요 파란 거랑 아이보리 있는데 요렇게 아이보리는 다 나갔고 이렇게 파랑 있어요. 너무 예쁘고 원단이 되게 보들보들하고 좋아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63, 기장 48. 이거는 되게 완전 보들보들하고 요거는 핑크색도 있어요. 핑크색 있고 파랑 있고 지금 현재 핑크랑 파랑 있어요. 핑크 3개 있고 파랑 요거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가격 19,000원입니다. 요 파랑도 너무 예쁘고 핑크도 너무 예뻐요. 이거 입으신 분이 부드러워서 너무 좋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29번은 요거 밍크사 베스트예요. 요거 밍크사 베스트인데 요거는 보시면 요렇게 밍크사여가지고 퀄리티 완전 좋죠. 진주 단추랑 이렇게 돼 있고 주머니 있고 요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 52, 기장 58이어서 66 반이나 딱 맞는 77까지 딱 맞는 77까지 가능하고 66 반이나 29,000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30, 이거 지금 29번 했고요. 30번 보여드릴게요. 30번. 30번은 요거 롱 가디건이에요. 30번은 요거 그레이 롱 가디건인데요. 그레이 컬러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가슴 단면 63이고 기장 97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고요. 따뜻해요. 따뜻하고 그냥 툭 걸치기에 너무 좋아요. 툭 걸치고 입기에 딱 괜찮고요. 요거 롱 가디건 제 세일해가지고 요거는 13,000원 드릴게요. 이거 세일합니다. 그리고 31번도 세일해요. 요거는 브라운 롱 가디건인데 가슴 단면 57, 기장 101. 요것도 다 나가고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아서 요것도 세일해서 드릴게요. 요거는 세일해가지고 브라운이어가지고 그냥 툭 걸치고 입고 나가기에 딱 좋아요. 이게 요새 유행하는 브라운. 요거는 세일해서 가격 14,000원 드릴게요. 요것도 세일해서 그냥 몇 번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31 했고 32번 보여드려요. 32번은 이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요거는 가운데 몸판은 패딩이고요. 요 소매는 니트예요. 니트고 주머니가 한쪽은 요렇게 되어 있고 또 한쪽은 요렇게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뒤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 근데 이거 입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이게 가슴 단면이 61, 기장이 95예요. 그래서 이게 88까지 돼요. 7788 가능하고요. 제가 입어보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들고 지퍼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지퍼도 되게 예쁘게 돼 있고요. 이거 입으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좋고, 사이즈도 너무 좋고 여유롭고, 그러니까 막 쪼이지 않고 여유롭고, 저는 좀 약간 좀 널널하게 입는 거 좋아해가지고 어쨌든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괜찮아서 저는 이거 추천해요. <laughs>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주머니도 너무 재밌게 돼 있어요. 한쪽은 이렇게, 한쪽은 이렇게. 옷도 가볍고 좋아요. 좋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49,000원입니다. 오늘 여기 32번까지 했고요. 오늘 또 여러분들 행복한 화요일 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 바라고요. 항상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